나를 믿는 순간 인생이 바뀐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잘 못 믿겠어요. 하지만 삶이 바뀌는 가장 강력한 순간은 바로 나를 믿기 시작할 때입니다. 우리는 남을 믿는 건 잘하지만 자신을 믿는 건 어렵습니다. 누군가가 괜찮다고 하면 안심하고 누군가가 아니라고 하면 흔들립니다. 그런데 그건 운이 막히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운명은 자신을 믿는 사람에게만 반응합니다. 운은 자기 확신의 에너지로 흐릅니다. 같은 사주라도 자신을 믿는 사람은 운이 빨리 열리고 스스로를 의심하는 사람은 좋은 운이 와도 그걸 놓칩니다. 나를 믿는 힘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믿는 건 하루아침의 결심이 아니에요. 아주 작은 습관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오늘도 괜찮아. 나의 속도로 가면 돼. 이 말을 자신에게 해보세요. 그 말 한마디가 쌓여서 내면의 신뢰가 만들어집니다. 자기 확신은 마음의 면역력입니다. 삶이 흔들릴 때 나를 지탱해주는 힘이 바로 그 믿음이에요. 운이 트이는 사람의 공통점. 운이 좋은 사람들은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자신이 선택한 길을 믿습니다. 실패해도 괜찮다고 말하고 잘 안 돼도 배웠다고 웃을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의 여유가 운을 불러옵니다. 운은 완벽함이 아니라 자기 신뢰에서 만들어집니다. 나를 믿는다는 건 세상과 싸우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를 믿는 사람은 남을 이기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을 부드럽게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깊어질수록 남을 평가하지 않게 되고 비교가 사라집니다. 그때부터 인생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오늘 당신에게 건네는 한 문장. 오늘 하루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나를 믿습니다. 그 한 문장이 당신의 내일을 바꿉니다. 운은 당신이 자신을 믿는 순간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